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미국장이 열렸는데 초반부터 일 퍼센트대 상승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에프오엠씨에서 오늘 영 점 오냐 영 점 칠오냐 아니면 일 퍼센트냐, 아마 영 점 오 퍼센트를 인상하게 되면 미국 시장은 오늘 삼 퍼센트대 상승, 영 점 칠오 정도면 이미 예언했던 빅스텝이니까 일 퍼센트대 또는 보합. 만약에 일 퍼센트 인상을 시키면, 어, 삼 퍼센트 이상 하락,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 와중에 달러는 이제 천삼백 원, 천삼백 원을 향해서 돌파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만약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가 확정이 되면 한국과 미국은 금리가 똑같습니다. 제가 일월 달에 방송했던 내용인데, 지금 금리, 어, 달러가 우리나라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일월 달만큼 했어도 천이백 원대, 그때는 각 나라별에 뿌려져 있는 돈들이 다시 미국 쪽으로 퍼센테이징이 높아지는 겁니다. 미국이 사십육 퍼센트, 장, 십구 년도에 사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 사분기 오십팔 퍼센트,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때 만약 팔십구 퍼센트 요 퍼센테이징을 가져가게 된다면 목표가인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 현재로서는 삼천 원도 가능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월 현재 기준 영 점 칠오 퍼센트 차인데 미국이 칠 점 오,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 금리랑 똑같아서 차이가 없습니다. 서점에 가서 경제 서적을 읽어보시면 미국과 우리나라 금리 차는 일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나야 정상적인 기업 간, 국가 간 운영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민주노총 화물연대 정부 오 차 교섭을 통해서 안전운임제 지속하는 걸로 해서 일단 일부 종결이 됐습니다. 화물연대가 아무튼 극적으로 타결이 됐는데, 어쨌거나 어, 사업자가 요리사라고 생각해 봅시다. 어떤 음식을 만드는데 화물연대 단가가 비싸. 당근이 너무 비싸. 그러면은 당근을, 어, 당근이 더 맛있는 거, 꼭 필요한 거, 그러면 이거를 집어 넣어야 될 수밖에 없어. 그렇다면은 다른 쪽에서 비용을 절감시켜야 되는데 직원 거 수량을 줄이겠지. 그러면은 이제 직원들은 뭐 감자 조금 없다고 해서 맛이 뭐 별 달리 달라지는 것도 아니니까 직원들을 자르겠지. 그리고 사업자는 당근이 비싸져. 화물연대가 비싸져서 어, 소비자 가격을 올려야 된다고 하는데 정부, 정부에서 갖다 막으면 돈은 똑같이 만들겠지. 그 대신 먹는 용기가 작아지겠지. 요겁니다. 지금 방금, 방, 지금 방금 보신 요 내용처럼 요리사나 사업자가 요 부분을 못했을 땐 음식이 맛없으면 소비자가 먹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못하는 사업자들이 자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또 다른 거는 이 직원이 호구가 돼야 되는데 사업자가 호구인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둘 다 비싸. 그러니까 직원들 그냥 끌고 가. 그러다 사업자가 호구가 되는 겁니다. 그런 호구들, 사업자들이 이제 무-, 부도가 나고 파업을 하고, 아, 파산을 하고, 그리고 직원들이 내쳐지고, 그런 상황이 경제적 쓰나미 도미노가 발생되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 삼성전자, 제가 육, 칠 일 가격 작년 십이월부터 계속 계속 육, 칠 일 가격을 이야기를 했는데 육, 칠 일 가격 지난주에 네 번째는 꽤 힘들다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마지막 네 번째 가격을 쳐내고 폭포수야? 막 떨어지네. 요 라인이 육, 칠 일 가격인데 잘 지켰다가 그냥 날려버리네. 어디까지 가느냐? 오칠삼인가? 오칠삼일 겁니다. 오칠삼 가격이, 가격까지 갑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또 서브로 제가, 음, 비트코인은 오천팔백만 원, 요게 수급 지지선이었는데 그거를 깼기 때문에 여기는 폭이 큽니다.
천팔백만 원. 전 요 가격 가면 음, 한 천만 원치 사볼까 생각 중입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부터 삼성전자도 이야기를 했고 부동산도 이야기를 하는데, 어, 존버하는 그 능력도 저보다 다들 월등히 뛰어난 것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도 존버합니다. 뭐 한 이 주? 이 주 정도. 그리고 과감히 저는 손절을 치고 나와버립니다. 가격이 안 올라온다면 실패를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다른 종목에서 올라갈 종목 찾아 들어가는 것도 훨씬 낫다. 연날리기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오를 거라 생각을 해서 바람이 불었다 생각해서 연을 날려요. 근데 연을 바람을 잘 타고 나르면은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거기서 더 기다려서 바람 불면 더 날려보고, 근데 그러다가 떨어져. 떨어지면은 그때는 다시 주워서 다시 날려야지. 죽은 연 갖고 더 땡기고 잡아 당겨서 날리려고 하면 연 다 찢어집니다. 그거랑 같습니다. 내가 오를 거라고 했던 포인트에서 떨어졌었을 때는 재정립을 할 시간이 필요하고, 다른 종목을 하든 또는 기업 기, 기술적 분석을 더 해서 오를 것이라 판단이 되면 더 수급을 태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그 전에 샀던 가격에 팔아서 수익을 얻고, 그리고 일부 남겨놓은 걸로 어, 수량 대비 단가를 낮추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가 생각했던 이점까지 들고 가보는 겁니다. 무작정 존버 치는 것은, 물타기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아무튼 평일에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많이 피곤해서 방송을 잘 못하겠습니다. 아무튼 주말에 자료들을 정리를 하고 좀 더 재밌는 방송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